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람 왕 벤하닷의 침공 앞에서 아합이 두려움에 빠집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 승리를 약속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두 차례 아람을 물리칩니다. 그러나 아합은 하나님이 제거하라 하신 벤하닷을 자신의 판단대로 살려주고 오히려 동맹을 맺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아합의 불순종을 책망하시며 그의 생명으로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승리보다 그 이후의 순종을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은혜는 단순한 문제 해결이 아니라 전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부르심입니다. 응답받은 순간뿐 아니라 그 후의 결정 속에 진짜 믿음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 은혜는 끝이 아니라 순종으로 완성되어야 할 믿음의 본분입니다. 아멘. 그 밑에 질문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살려두고 있는 벤하닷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내 기준으로 결정한 일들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아멘. 오늘 20장은 전쟁 이야기죠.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전쟁인데, 사실 이제 북이스라엘은 전쟁이 이길 힘도 방법도 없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모든 것을 다 내주겠다라고 아합이 이야기할 정도로 싸울 생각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주시고 오늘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라는 말씀을 주시고 승리하실 거다, 은혜를 줄 거다라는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대로 두 번에 걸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전쟁이 끝난 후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왕을 스스로 아합이 동맹을 맺고 살려주는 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관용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국은 불순종이었다라는 것이죠. 아합의 불순종이 결국은 이 벤하닷의 죽음을 자신이 대신 짊어져야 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전쟁 속에서도 은혜와 승리를 주십니다. 은혜 이후에 우리의 삶과 결정의 모습은 어떻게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지, 오늘 묵상의 질문처럼 하나님께서 없애고 제거하라고 하는 그 명령 안에 여전히 내가 살려두고 있는 벤하닷과 같은 존재는 우리 안에 없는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한 번 더 공동체 성경 읽기를 읽어보실 텐데요. 은혜는 나를 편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다라는 것을 좀 기억하시면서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전쟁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아람의 벤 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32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곳을 치며 사자들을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보내 이르기를,
벤하닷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은금은 내 것이요 네 아내들과 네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네 것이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사신들이 다시 와서 이르되,
벤하닷이 이르노라. 내가 이미 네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네 은금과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게 넘기라 하였거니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하들을 네게 보내리니 그들이 네 집과 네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네 눈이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이에 이스라엘 왕이 나라의 장로를 다 불러 이르되,
너희는 이 사람이 악을 도모하고 있는 줄을 자세히 알라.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과 내 은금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내게 보냈으나 내가 거절하지 못하였노라.
모든 장로와 백성들이 다 왕께 아뢰되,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옵소서.
왕이 벤 하닷의 사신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왕께 말하기를 왕이 처음에 보내 종에게 구하신 것은 내가 다 그대로 하려니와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나이다 하라.
하니 사자들이 돌아가서 보고하니라. 그때 벤 하닷이 다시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사마리아에 부스러진 것이 나를 따르는 백성의 무리의 손에 채우기에 족할 것 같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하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 입는 자가 갑옷 벗는 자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하니라. 그때 벤 하닷이 왕들과 장막에서 마시다가 이 말을 듣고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진영을 치라!
하매 곧 성읍을 향하여 진영을 치니라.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이까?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왕이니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232명이요 그 외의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7,000명이더라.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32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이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나를 떠나갈 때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우리 202페이지 있는 말씀 기도 함께 보시고 말씀을 놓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3절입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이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아멘. 하나님은 자격 없는 아합에게도 은혜로 다가가 뜻밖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는 단지 전쟁에서 승리를 주기 위함이 아니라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로 이루어진 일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하소서. 그 응답의 과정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깨닫게 하소서. 받은 은혜를 통해 마음이 교만해지기보다 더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아멘. 42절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아합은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자신의 판단으로 바꾸고 불순종했습니다. 은혜는 책임을 요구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여긴 자는 결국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주어진 기회를 내 뜻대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부분적인 순종이 아니라 온전하고 빈틈없는 순종으로 반응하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받은 은혜를 끝까지 지켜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받은 은혜를 통해 마음이 교만해지기보다 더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부분적인 순종이 아닌 온전하고 빈틈없는 순종으로 반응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이 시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우리의 삶을 비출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열왕기상 20장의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아합의 삶의 모습을 하나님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전쟁 가운데에 철저하게 불리했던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고 그 은혜로 북이스라엘은 아람과의 전쟁 속에서 두 번의 큰 승리로 하나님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문제는 전쟁에서의 승리가 아니라 그 이후의 모습이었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합에게 순종을 원하셨지만 아합은 은혜에 비해 순종이 아니라 스스로의 판단과 교만함으로 인해 결국 벤하닷이 져야 할 그 짐을 자신이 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로 이루어진 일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었던 그 아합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가운데에 거하며 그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교만한 모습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았는지 먼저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믿음으로 경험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어떤 우리의 뜻을 이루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변화를 요구하시는, 순종을 요구하시는 은혜임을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스스로 이룬 것이 아니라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신 은혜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순종으로 나아가고 순종으로 반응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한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지만 온전하고 완전한 순종의 모습이었는지를 이 시간 돌아봅니다. 그냥 부분적으로만 순종하고 그것이 내가 순종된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고백했던 우리의 연약함들도 하나님 이 시간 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빈틈없는 순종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그 받은 은혜를 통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변화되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존재로 하나님께 드리는 성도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것인가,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순종의 모습인가를 우리가 기억하며 또 삶으로 살아내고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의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으니 그 마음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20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또 이 시간 묵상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고 또 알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전쟁에서 이길 힘도 방법도 없었던 아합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그 손에 승리를 허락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오직 주님의 은혜로 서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은혜로 서 있지만 때로는 오늘 말씀의 아합처럼 은혜의 순간 이후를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며 하나님의 뜻보다 내 생각을 앞세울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하신 벤하닷을 살려둔 아합처럼 우리 안에도 은혜 이후에도 여전히 내려놓지 못한 죄의 욕심 그리고 세상과 타협하려는 마음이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있는 벤하닷을 주님의 빛으로 비춰주시고 그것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용기와 믿음을 이 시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 거룩과 순종과 변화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순종의 삶으로